글로벌 금융시장 변동성이 확대됨에 따라 금융산업 안정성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이에 금융당국의 리스크 관리가 필요한 시점이라 판단하고 은행사들의 BIS를 13% 이상 유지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산인의 주 거래은행인 한빛은행은 현재 12%입니다. 때문에 사실상 다음 만기 연장을 거부하겠다는 의사를 전달해 왔습니다.
은행놈들 이거 돈 갖다 쓰라고 빌 때는 언제고 갚으라고 지랄이네.
더구나 우리 산인그룹의 부채 비율은 10대 대기업의 평균 부채율인 250%에 비해 다소 높은 428%입니다.
아, 그런 거는 서류로 다 보고 받았으니까 본론부터 합시다. 예?
이에 3월 펀드에서 공개적으로 부채율을 줄일 것을 요구했습니다. 때문에 다수의 경제지에서 위기설을 다룬 기사까지 나오고 있고 일부에서는 부도까지 거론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본론이 뭐냐고 물었는데 말귀를 돈 갚으라 이거 아니야. 얼마냐고.
네, 11조 원입니다.
문제가 있는 데는 도려내야죠. 자, 어디 한번 보시죠. 어디가 살이고 어디가 뼈인지. 산인그룹 계열사 재무제표입니다. 자, 먼저 건설사업본부입니다. 계속해서 성장하다가 매출이 2배로 뛰었죠. 저 때가 제가 용아이엔씨 인수하고 나서입니다. 자, 덕분에 건설이 저렇게 잘 버는데 그룹은 왜 이 지경이 됐느냐? 자, 다른 계열사들 대부분이 다 마이너스죠. 호텔, 엔터, 여행사, 식품 다 마이너스. 이게 무슨 소리냐? 건설이 나머지를 다 먹여 살리는 중이다. 근데 이제는 한계가 와서 더 이상 감당이 안 된다라는 뜻입니다.
아니, 그래서 어떻게 하겠다는 건데요?
매출과 영업이익 계산해서 꼴찌부터 매각하겠습니다.
아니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회사가 무슨 아이돌 오디션입니까?
왜? 그럼 안 됩니까? 애들도 그렇게 살벌하게 경쟁을 하는데 우리는 더 치열하게 살아야지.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윤주노입니다.
고생하셨네. 상황은 알고 있나?
보내주신 자료 다 확인하였습니다.
그래서 뭐 어떻게 생각하냐고.
검토 후에 정리해서 보고서 올리겠습니다.
검토.
아, 큰 희생이 필요하다는 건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다만
뭐야, 그래. 분위기가 와 이러노? 어이? 뭐 왔나? 앉아라.
네 자신 있나?
네.
그럼 뭐 내 도와줄 거라도.
제가 원하는 팀원이 필요합니다.
그래, 그럼 뭐 팀을 만들어가. 한번 해봐.
그래, 뭐 이 안에 또 누구 지원자 없나? 아이고. 와, 뭐 이래 생각해보니까네 다들 잘 안 될 것 같더나. 어이?
간다.
오셨어요.
다들 일찍 왔네요?
또 밤새셨죠?
아닌데, 지금 잤는데. 들어볼까요?
사실상 건설이 나머지를 먹여 살리고 있는 게 맞습니다. 문제는 건설도 재건축 관련 규제 완화가 지연되면서 이익률이 하향세를 그리고 있는 건데요.
근데 건축 쪽은 이 법이 바뀌면 모멘텀이 있을 수 있어서요. 이익률이 반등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건설을 제외한 회사를 다 팔면 7조 정도가 시장 가격입니다.
건설 빼고 다 팔아서 7조면 우리가 잘하면 11조까지 만들 수 있나요?
쉽진 않겠지만 불가능하진 않습니다.
나머지 회사들을 잘 팔면 불가능하진 않다.
네. 다만 전반적으로 매출이 부진한 문제가 있어서요.
이유는?
온라인 마켓으로 진입하는 데 실패한 게 큰 요인으로 보입니다. 저희 주력 기업들은 대부분이 오프라인 매장 판매가 주인데요. 다른 기업들은 10여 년 전부터 D2C로 변경하고 있었고 지금은 온라인 비중이 훨씬 더 큽니다. 그에 비해 산인은 온라인 마켓이 손꼽을 정도고요.
패션 정도네.
아니, 솔직히 이러고도 안 망한 게 다행이죠. 요즘 다들 핸드폰으로 사는데.
근데 왜 안 하는 거예요? 요즘은 핸드폰으로 주문하면 다음날 아침에 오는데 아직까지 오프라인 매장에서만 판매를 한다는 게 솔직히 충격 먹었습니다. 산인이 아직도 온라인을 안 한다는 거.
우리 인턴 많이 놀랬구나. 여긴 광고도 안 해요.
광고도 안 해요?
우리 산인그룹은 본사 밑으로 자회사들이 줄줄이 있는 구조고 이런 구조는 회장님의 의견이 전적으로 중요합니다.
그래도 이러면 안 된다고 누가 말씀을 드려야 하지 않나요?
그래야죠.
누가요?
보시면 대부분의 이익률이 좋지 않습니다만 올해 성장할 수 있는 방안들도 같이 주셨기에 함께 검토하였습니다.
지난 분기에도 우리 건설이 절반 가까이 했네.
네, 맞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룹 전체 상황이 좋지 못한 만큼 일부 사업체는 매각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그런 건 우리도 공유하고 있으니까 바로 발표하지.
네, 그럼 매각을 추진할 사업체를 바로 발표하겠습니다. 건설만 남기고 다 팔면 11조 원을 만들 수 있을지도 모른다?
네, 쉽진 않겠지만요.
온라인 시장으로 진출하지 않은 것이 오히려 가능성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아, 그걸 뭐라고 하는데?
긁지 않은 복권이요?
아, 진출하지 않은 것이 오히려 긁지 않은 복권이 되는 거죠.
그 가능성으로 30% 이상 더 받아낼 수 있잖아요.
아니요. 후발주자인 만큼 마케팅 비용이 상당할 거라서요. 힘듭니다.
건설법이 바뀔 수도 있다는 거죠.
정부 정책이 건설에 유리한 입장인 건 맞습니다.
이유는?
선거를 앞두고 경기 둔화를 막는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게 되면 산인건설같이 똘똘한 지역에 사업을 확보해둔 기업에겐 오히려 호재입니다.
건설이 알짜긴 알짜네요.
네.
그럼 어쩔 수 없죠. 그룹의 계열사들을 모두 검토하였고 다음의 결과에 도달하였습니다. 건설을 매각하겠습니다.
이게 미쳤나?
건설을 매각할 경우
야, 우리 산이는 건설로 먹고 살아. 건설 팔면 다 망해.
산인건설 팔아도 안 망합니다. 아슬아슬하지만 건설을 팔아도 망하진 않습니다.
야, 윤주노, 너 조용히 안 해? 이거 완전 미친놈이네. 너 이거 지금 날 노리고 그러는 거 아니야? 회사를 살리겠다는 게 아니라 나를 죽이겠다는 거 아니냐고. 그래, 안 그래? 우리 산이는 건설이 먹여 살린다는 거 모르는 사람 있어?
말씀하신 대로 산인그룹을 건설이 견인한다는 건 시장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알짜만 빼고 나머지를 다 팔겠다고 하면 그 순간 산인은 망합니다.
뭐?
산인이 건설만 남기고 나머지를 다 팔겠다고 하면 시장은 우리를 돈 되는 건 남기고 안 되는 건 다 판다고 생각할 겁니다. 즉, 파는 게 아니라 버리는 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제값에 팔 수 없습니다. 사람들은 버리는 상품을 제값을 주고 사지 않으니까요. 그럴 경우 7조 원도 불가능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 프로젝트는 실패합니다.
반대가 만만치 않을 텐데요.
그니까요. 건설은 또 하전무님이 가만히 있지 않을 텐데.
그렇긴 한데 산인만 생각하면 뭐가 맞습니까?
네.
저도 팀장님 의견에 따르겠습니다.
그럼 그렇게. 아, 진수 씨는요?
저도 팀장님 의견이 맞다고 생각은 하는데요. 주가가 괜찮을까요? 건설이 빠지면 산인은 마이너스 회사가 되는데요.
그렇다고 상장 폐지가 되는 건 아니니까.
자, 일단 시간을 벌고 보는 거죠.
그렇다 해도 산인건설은 기껏해야 6조 좀 넘을 건데.
건설은 규제 완화라는 호재가 있어서요. 7조까지 가능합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필요한 게 11조잖아. 나머지는?
지금 산인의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할 방법은 없습니다. 일단 건설을 팔아서 7조 원을 확보하면 그 다음을 모색할 수...
너 내 의견에 동의한다고 했지? 그래놓고 이렇게 뒤통수를 쳐?
네. 하전무님의 의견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육참골단. 살을 내주고 뼈를 취한다. 저도 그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산인이 내줄 살은 건설이어야 합니다.
야, 이 새끼야!
아이고. 앉아라. 앉아. 그래, 어찌 돼가노?
네. 건설을 팔겠습니다.
일단 티저는 다 돌렸는데 저희가 주목하는 회사는 두 군데입니다. 먼저 참옥건설. 같은 건설사이긴 하지만 여기 주력 분야는 토목입니다. 최근에 난지대교 건설에 참여했었고 중동에도 진출을 했고요. 근데 중동을 가보니까 아파트를 성장 분야로 판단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파트 건설을 시도했겠죠? 성과가 안 좋았습니다.
여기랑 아파트는 다르지.
다르죠. 그래도 여기 대표님의 의지가 확실한 것 같더라고요.
산인 이 새끼들 얼마나 똥줄이 탔으면 건설을 팔지?
그룹에 자금 문제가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가격을 좀 후려쳐 봐요.
대표님, 이게 입찰 방식으로 진행되는 거라서요. 놓치면 너무 아까운데 저희가... 예, 제가 이번에 제대로 후려치겠습니다.
참옥이 입찰에 응할 것은 거의 분명해 보이고 지금 바로 아파트 건설에 나서야 하는 입장이라서 과정도 수월할 것 같습니다.
좋은데요?
근데 참옥건설 대표랑 산인건설 대표랑 닮지 않았어요?
변호사님이랑 더 닮은 것 같은데요?
고소할 겁니다. 진짜.
다음은 비움 D&I. 부동산 회사고요. 송도 국제도시 개발을 주도해서 현금을 많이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 수익으로 우리도 이제 뭐 건설 한번 진출해 볼까 뭐 그런 텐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모 건설사와 M&A를 진행한 바가 있는데
어디랑 했습니까?
Off the record입니다. 이부건설이요.
왜 결렬됐죠? Off the record로.
협상 중에 감정 싸움이 좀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건설 쪽이 뭐랄까 좀 마초적인 그런 성향이 있는데 비움은 해외파가 많아서 문화가 좀 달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렬이 된 거라서 비움은 여전히 건설을 탐낼 겁니다. 자본력도 있고요.
근데 산인건설 거기 대표는 어때요?
그게 건설사가 다 비슷비슷합니다.
난 이래서 노가다가 싫어.
그래도 해야죠.
여기도 좋은데요? 그럼 우리 리스크는요?
산인건설 리스크 이미 아시겠지만 충렬 아파트 재건축입니다. 사실 이 리스크는 계산하기는 좀 까다로운데 이미 투입된 비용이
8,800억입니다.
사진으로만 봐도 너무 위험해 보이긴 해요.
주민 동의 없이 가능한 방법은 없는지 좀 체크해 주세요.
네, 진수 씨. 네. 비움 대표도 올라온답니다.
다행이다.
그럼 전 먼저 퇴근하겠습니다.
윤주노 팀장님?
안녕하세요. 지현우 대표님이시죠?
네. 산인건설 인기 좋은 것 같네요.
네, 덕분입니다.
제가 사고 싶어요. 싸게.
저희는 비싸게 팔아야 해서요.
근데 왜 건설을 팔아요? 산인은 건설의 캐시 플로우 아니에요?
맞습니다. 산인의 엔진이죠.
그니까 profit center를 왜 파냐고요.
그건 제일 높은 가격 써내시고 실사하게 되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 입찰서에 가격 안 적고 왔는데 7조 괜찮아요?
안 될 거 없죠.
대표님, 이전에도 건설사 인수를 하시려고 했다고요?
네, 깨졌지만.
그때는 왜 깨졌습니까?
그땐 뭐 제가 가격을 적게 불렀나 보죠 뭐.
얼마나 차이가 났죠? 대표님이 원하신 금액이랑.
좀 났어요. 한 1조?
비움은 이번에 산인건설 놓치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건설사가 매물로 나오기 쉽지 않을 텐데. 곧 정부에서 재개발 법안을 개정할 텐데 그렇게 되면 저희도 건설을 팔아야 하나 고민이 될 것 같거든요.
그니까. 얼마요?
산인건설이 대표님이 못 사셨다는 그 회사보다 훨씬 더 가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표님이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거기는 대표가 좀 별로였어요. 여기 대표는 어때요? 괜찮아요.
아니요, 더 별로입니다.
<laughs> 솔직하시네.
네, 그치만 대표님에게는 좋은 회사가 될 겁니다.
어떡해요. 별로라면서요.
인수하시게 되면 대표님에게 어울리는 회사가 되도록 하는 것까지가 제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부분도 가격에 포함해 주셨으면 합니다.
잠깐. 이걸로.
그럼 정리할까? 다 된 것 같아.
긴장돼.
느낌이 왔습니다. 네, 7조 나올 것 같습니다.
참호? 얼마야?
6조 9천입니다.
그것도 대단하다.
조금 아쉽네.
비움 D&I
왜요? 왜? 진짜 7조예요?
7조 9,999억.
네, 민정 씨. 잘 됐네요. 알겠습니다. 상무님, 7조 9천억 조금 넘습니다.
고생했네.
비움은 우리에게 2달 동안 자료를 독점적으로 요구할 수 있어요. 우리 요구받은 자료를 제공해야 하고 그 자료에 특별한 문제가 없으면 비움은 7조 9,999억을 지불해야 한다는 계약이에요.
근데 특별한 이유가 있으면요? 그럼 깎을 수도 있나요?
네, 양사가 납득할 만한 이유가 있으면 가격은 변할 수 있죠.
이제 제 질문에 다 답해 주시는 거죠?
거짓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오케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팀장님은?
그건 계약과는 무관한 내용이라서요.
와, 끝까지? 저희는 임원 미팅 먼저 하고 싶어요.
네, 그러시죠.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산인건설 대표 이은민입니다.
아, 네. 어쩐 일로?
<laughs> 아, 이제 자주 보게 될 텐데 잘 부탁드린다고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산인건설 공사원 인수서.
네, 산인그룹 M&A 팀입니다. 아, 네, CF님. 아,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기한은 팀장님께 보고하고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비움 D&I CF님인데요. 재건축 예정 사업 알고 싶으시다고.
그거 다 드렸는데?
네, 근데 더 구체적으로 알고 싶으시다고 미팅 요청하시네요.
충렬 아파트 때문이죠?
글쎄요. 네, 팀장님. 문제가 좀 생겼어요.